심은 거야. 옥수수 옆에 심은 거. 저 조금 이만큼씩 올라온 거.
여기요?
여기야, 여기야.
이쪽에는 옥수수고.
이게 다 옥수수예요?
예.
아,
다 조그만 것도 옥수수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이른 옥수수, 늦은 옥수수. 아, 그래서
우린 물을 줘갖고서 우린 저기 흙 견져놨어 난.
네.
물을 줘갖고서 금방 커 올라갔어.
아, 야, 지금 보니까 자기 망토색이 예쁘다.
어, 이뻐요.
그지? 지금 보니까.
어,
지금 요 연두 라이트가 들어가서, 이쁘다, 야.
어. 그래서 지금 아침에 춥잖아요.
어, 음, 음, 음.
저 새벽에 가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입고 걸치고.
그래. 나 올해는 이거 많이 못 입었어.
어, 그러셨구나.
어.
지금 아니면 또 못 입어.
그래, 그래, 이쁘다. 우리 둘이 똑같이 이거 떤 거예요. 돈 주고 이쁘죠?
응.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뗄라 그래요, 이거를.
둘러봐봐, 한번. 왜?
왜냐면,
그게 있는 게 더 이쁘잖아.
부담스러워?
에?
더 이쁘잖아.
나 뭔지 알겠다. 아니면 갖고 가서 작게 해달라 그래. 나는 했어, 하나.
아니, 그래서 좀 불편해. 얘가. 그리고 막 좀 하여튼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거를 작게 해달라 하면 되는데.
음,
근데 이쁘긴 더 이쁜데, 방울이.
그래요?
어, 어, 귀여워.
방울이 이뻐요?
할 줄도 몰라서 나는 이런 거 할 생각도 안 해.
없, 없으면 더
응.
응.
자기는 이제 평상복으로 쓰고 싶어서 그러잖아, 그지?
조금 더 자연, 그렇죠. 근데 왠지 이게 고추장사.
응, 응.
그래서 얘를 떼려고 그랬더니 얘를 잘라야 돼 또.
잘라야 돼.
어,
야, 그거 한번 갖고 와서 AS 해달라 그래.
그러게요.
색 조화가 지금 보니까 너무 이쁘다.
어, 이쁘죠?
어.
어, 그래서 요즘 다, 막상 그때 할 때는 그닥 그랬는데 요즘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난 자기 이거 했는지 몰랐네. 어. 어, 뒤로 돌아봐봐. 어. 자, 패션쇼.
음.
어, 이쁘다. 색깔 조화가. 나도 하나 뜨고 싶다.
네, 자,
나는 거기 옐로우가 들었잖아.
응?
어. 좋아요.
네.
자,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네, 우리 집
<laughs> 자, 언니도 손 한번 흔들어 봐요. 자, 우리 옆집 언니예요. 옆집 언니랍니다. <laughs> 이런 노래 있어. <laughs> 언니는 웃기만 하면 돼. 언니 웃는 게 너무 예뻐. 어, 진짜. 옆집 언니랍니다. 이거 노래 있지. 장윤정 노래.
있어요.
어, 있어. 오, 저 맞아. 언니 트로트 많이 듣는다 그랬지?
나는 저기 혼자 일할 때는 그거 많이 들어요.
맞아. 그렇게 좋아요. 노동요. 예. 이제 언니네 집 놀러 가볼까?
가요.
비닐하우스부터? 어, 이건 그냥 놔둬.
가볼까요? 가요. 예.
자, 놀러 갑시다.